예, 유튜버 닉네임 방랑 허삿갓입니다. 오늘은 좀 땡기는 게 있어 방송 한 번 더 합니다. 제목은 대깨문 살고 싶으면 이재명 앞에서 무릎 꿇어. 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은 뭐 그러면은 뭐 이재명이가 뭐 그건 아니에요. 지금 그 국민의힘 뭐 이쪽에서는 이재명이도 비토를 하면서 이재명이가 되면은 문재인은 구속된다. 그래서 대깨문들은 차라리 지그들한테 정권을 줄지언정 이재명한테는 절대 안 준다. 이런 소리들을 하고 있어요. 실제 그 유튜버 한번 방송 보세요. 그 우파들이 진행하는 그걸 보시면은 아마 그 이재명과 문재인 문파들을 또 이렇게 갈라치기 하려고 걔를 또 막 그렇게 공작인지 뭐 사실일 수도 있어요. 사실은 전두환이가 노태우를 후계자로 했지 않습니까? 근데 노태우는 전두환이를 백담사로 보냈고, 또한 노태우가 뭐 삼당합당 해가지고 김종필이 김영삼이 노태우 델다가 김영삼을 대통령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김영삼이는 역시 전두환 노태우를 감옥으로 보냈어요. 예. 자기가 키운 놈한테 다 당한 거지. 나 저 <laughs> 떠나고 나면 내 조금 뭐 보장 좀 해다오 했는데 그 사람들은 결국은 민의를 이렇게 무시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이거 내 그 후환이 두려워서 누구 후계자를 임명하더라도 그 후계자는 지의 치적을 또 발휘하려고 전임자는 이제 힘없는 그 날개 꺾인 발톱 없는 호랑이 날개 꺾인 독수리잖아. 그 걔한테 잘 불릴 이유가 없는 거야. 그게 권력의 습성이야. 아무리 문파 후계자를 내세워도 문을 보호를 못해. 친문 세력에서 아무리 대통령이 나와도. 그 역사가 다 말해줬잖아.
노무현의 그 죽음에 대해서 지 뭐 후계자라는 문재인이가 노무현 가끔 정치적으로 뭐 이용할 때나 권양숙이 찾고 노무현을 찾고 그러지 언제 찾냐? 아주 세상이 다 그런 이치인지는 몰라도 정치는 진짜 의리도 없고 야비한 놈들이야. 차라리 깡패 새끼들이 훨 나아. 의리라도 있거든. 이 새끼들은 의리도 없어. 오직 지 그것밖에 없어. 그러면 왜 이재명한테 무릎 꿇어야 되냐? 그 뭐 지금 뭐 친문에 뭐 어디 뭐 전재수인가 이름도 못 들어본 놈인데 뭐 대선 그 민주당 내 경선 일정을 좀 연기하자. 당규에는 뭐 180일 전에 대선 180일 전에 당의 대권 주자를 확정을 해야 된다. 경선이 끝나야 된다. 이렇게 돼 있나 보더라고. 그걸 좀 뭐 한 2개월 연기하자. 뭐 이유인즉슨 뭐 코로나가 어쩌고 뭐 그래갖고 뭐 전 국민의 그 민의를 수렴하기 어렵다. 그러면 씨발 그 1년짜리 보궐선거를 왜 하고 자빠졌냐? 그것도 연기시켜야지 코로나 때문에. 응? 하여튼 뭐 좋아. 뭐 그 빗대고 싶지 않은데 그 말에 깔린 저희는 지금 친문, 친노, 친노부터 했던 봉화패족들, 봉화족들, 이 적통을 이어받고 문하고 함께해야 이게 그 적자야, 적자. 나머지는 다 서자들이야. 이재명이 아닌 건 이놈 새끼들한테는 눈에도 안 들어와요. 응? 그런데 그 적자들 중에 이제 조국이도 막 지금 저 막 그 조국이가 적자인지 어쩐지 모르겠어. 근데 김경수는 확실한 적자거든. 김경수의 그 저 재판 이 결과 그 뭐 얼마나 애들이 뭐 판사를 로비하는지 어쩐지 뭐 심지어는 뭐 판사들까지 다 교체시켰더만 인사로. 김명수라는 새끼가 아니 대법원장이 판사들 임명권 갖고 있는 거 맞죠? 이런 지금 완전히 이건 국가의 역모야, 역모. 이건 민주가 아니라 그 친노 친문 세력에서 국가가 완전히 전횡되고 지그들 꼴리는 대로 마음대로 하는 세상이 지금 하고 있어. 이 죄값을 얘들이 어떻게 받을지 나는 죽기 전에 반드시 보고 싶어. 얘들이 죄값을 어떻게 받는지. 그렇다고 해가지고 국민의힘이나 뭐 이런 데서 내리는 철퇴보다 사실 똑같아, 이 새끼들. 정말 난 제3지대에 뭐 안철수를 내가 지지한다는 것은 아니고, 이건 우리의 민의 시민정치, 시민정치를 완전히 박탈하는 국정농단이 아니라 국정파괴 세력들이야, 이놈들. 그래서 김경수 뭐 무죄 아마 이제 애들이 판사 로비까지 돼버리면 속전속결로 그 김경수 재판 처리해버릴 거야. 사실 문정부의 황태자는 김경수거든. 김경수야. 드루킹으로 해갖고 그때부터 이미 김경수야. 뭐 임종석이 뭐 이광재 뭐 이러는데 거기들은 친노일지 몰라도 문재인, 문재양이 이 미치광이하고는 조금 틀려. 이 문재인 미치광이하고 거의 그 일맥상통하는 게 사실은 김경수야. 문재인의 마음속에서는 김경수를 후계자로 지명하고 싶은 거야. 후계자로. 이게 무슨 뭐 독재국가입니까? 뭐 세습 뭐 정권입니까? 민주국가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전두환이가 노태우한테 세습. 근데 노태우한테 세습할 때도 노태우도 참 뭐 울고 불고 많이 했대. 그 좀 그게 지그들은 정치라고 생각하나요? 어찌됐건 문재인의 복심은 김경수야. 내 생각이야. 뭐 내가 뭐 정치를 뭐 합니까? 내 느낌 그 관상적으로 뭐 딱 보면은 문재인의 마음은 김경수에 가 있어. 그래서 모든 초점이 김경수에 맞춰져 있는 거야. 전재수가 좀 일정 유치하는 것은 김경수가 지금 뭐 항소심입니까? 대법원가 있습니까? 뭐 이처럼 재판이 늦어지는 것도 난 참 처음 보네요. 그리고 드루킹 재판은 어떻게 됐어요? 네? 형이 확정되지도 않았어, 드루킹 재판은. 참 우리나라 사법부도 참 이상해. 법관은 정치적으로 독립이잖아. 그리고 중립.
아, 이게 법관들도 정치화 돼버렸고 정치가 지금 뭐 법관이든 국회든 뭐 검찰이든 다 모든 걸 장악하려고 해. 이건 신독재야, 이건 그야말로. 그래서 김경수를 이제 그 무죄로 만들어 놓고 애를 깨끗한 놈으로 만들어 세탁해가지고 이제 민주당 대권주자. 그러면은 민주당 당내 경선에서는 이재명이가 우월하겠어, 김경수가 우월하겠어? 지금 민주당 내 국회의원도 청와대 출신 대거 지금 들어가서 뽑아놨지. 거의 친문 세력이 장악하고 있어요. 지금 대한민국 국회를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는데 그 민주당의 친문 세력이 다 장악하고 있어. 당내 경선을 하면 어떻게 돼? 이재명이가 아무리 국민적 추대를 받아도 김경수야, 예를 들면. 그래서 지금 뭐 이낙연이나 정세균이는 그냥 그 각해무사라고 그래. 각해무사. 일본 말인데 뭐 여러분들도 혹시 뭐 일본 말 싫어할 수도 있어. 근데 일본 그렇게 너무 싫어하지 마세요. 그냥 일본 문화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발달돼 있고요. 노벨상도 우리나라 노벨 평화상 김대중 그것도 정치적으로 뭐 이렇게 해서 그런지 몰라. 일본은 노벨 과학상 뭐 뭔상 물리학상 뭔상 문학상 수십 명이 나온 나라예요. 일본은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적대시할 이유가 없어요. 중국 떼군 놈들 거기에 문학상이 있고 뭐가 있고 노벨상 나오는 누가 있어? 일본은 그래도 독일하고 이탈리아하고 해서 세계를 아마 제패했던 그런 큰 야망을 가졌던 놈들이야. <coughs> 욕하려면 해라. <coughs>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영특하고 더 그런 종자들이야. 에? 내가 좀 말이 비틀어져 버렸네. 어찌됐건 뭐지, 내가 흥분해갖고 말이 지금 주제를 잊어버렸네. 그러니까 민주당의 대선 경선을 연장하자는 것도 막 그런 포석이야. 갖고 지금 그 정세균이 이낙연이는 아니야. 꼭두각시들이야. 각개무사. 아, 각개무사 얘기하다가 내가 그 얘기했구나. 각개무사가 꼭두각시, 즉 가짜.
어떤 사람이 유고시에 이 사람 유고를 바라 알리면 큰 나라에 그 혼란이 올까봐 그하고 비슷하게 생긴 사람을 그 사람 위치에 딱 앉혀가지고 그 사람 역할을 하게 하는 거지. 그게 각해야, 각해. 각해무사라고. 응? 그러니까 지금 좀 많이 내가 왔다 갔다 하지. 나 좀 술 한잔 <laughs> 이해하시오. 나도 사실 뭐 이런 방송을 한다는 게 내가 뭐 이런 국민을 계몽할 수도 있는 위치도 아니고 또 그런, 나 지금 약간의 좀 알코올 중독자거든. 이런 사람이 뭘 그 너나 니나 잘하세요 이런 소리나 듣지 일이 그잖아. 그래 내 눈에 딱 비쳐 그게. 그래가지고 정세균이나 이낙연은 아니야. 그냥 꼭두각시 각개무사로 지금 떠 있는 거고, 이 친문, 그러니까 원래 친문이 달라면 친노부터 함께 왔어야 돼. 봉화 폐족들이야. 갖고 친문이 이제 후대가 무너지면 애들은 정치권에서 몰라갈 놈들이고, 그 지금까지 했던 이거에 대해서 죄 지은 놈들 다 감옥 가고 그 법적인 그 대가를 치러야 할 놈들이거든. 어? 그 친노부터 시작해서 친문, 봉화 폐족이라고 하나 할게. 앞으로 미래 봉화 폐족들, 이놈들이 생각하는 게 이낙연이 정세균이는 우선 바람막이지, 바람막이야. 그리고 이번에 서울시장 이제 보궐선거 끝나면 이제 나타나거든. 그리고 여기서 뭐 정치권에서 예측한 사람들이 뭐 저 그 뭐지 뭐 좌희정 뭐 우광재 뭐 그 이정희는 죽여버렸잖아 완전히. 광재 이광재하고 임종석이 얘들이 이제 친문 주자로 나설 것이다. 근데 임종석이도 절대 안 돼. 걔도 각개무사야. 친문의 속내음은 따로 있어. 내 느낌이야. 허위사실 아니야. 내 필이 그래. 내 필이. 내 필까지 얘기하는 것도 허위사실 유포야. 어? 내 필이 그래. 임종석이 이광재도 각개무사야. 가짜들.
거기 진짜 친문 세력에서 대권을 노리고 있는 세력들이 유시민이하고 조국이하고 김경수야. 근데 지금 이제 조국이는 너무 그렇게 좀 많은 좀 타격을 받아. 근데 또 우리 국민이 항상 그러거든. 닭대가리들이거든. 닭은 오늘 한 행동을 내일 기억을 못해. 언제 그랬냐 그래. 그래서 우리 국민을 닭대가리라고 그러거든. 엊그저께 그렇게 저 죽일 놈 저 죽일 놈 하다가 오늘날 갑자기 다 잊어버려. 닭대가리처럼. 갖고 <laughs> 그 사람 그 사람 그 사람 하거든. <laughs> 그게 이제 유시민이하고 조국이하고 김경수야. 그런데 사실 조국이는 그리고 원래 그 새끼 도덕성이나 그 인간성이나 이거 그 뭐지 인면수심이야 그러면. 그리고 그 뭐지 이중인격. 완전히 그 지킬 박사와 하이드야. 겉으로는 고매하고 대학 교수인 척 하면서 뒤에서는 온갖 음흉한 짓을 하는 놈이잖아. 조국이나 그 마누라나 자식들 도덕성이. 어? 국민들한테는 이것은 정의가 아닙니다 막 해놓고 쥐가 아니라는 거 그대로 지그들은 하고 있잖아. 어? 얘는 거의 구제불능이고, 그 다음에 이제 유시민이도 여러 얘가 대선에 나와서 이제 그 뭐지 그 검증을 거치면 걔는 아이고 우세스로 갖고 나가야 돼. 그리고 신라젠 의혹도 있고, 그리고 옛날에 그 자기 동지를 배신했던 그런 전력도 있고, 하여튼 서로 말로 까게 하면 이 새끼는 완전히 지금 엎어져 있는 게 훨씬 나서. 그리고 김경수가 이제 지금 드루킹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있지만은 그거 무죄가 되면은 아, 자기는 드루킹하는 사람이에요. 아이고 그 뭔가 그 여론을 이슈업 시켜갖고 뭔가 미디어 활동을 할 줄 알았고 했는데 그런 건지 몰랐습니다. 그게 끝까지 우겨가지고 무죄 선고를 받으면 이제 아 김경수가 마치 이재명처럼 억울하게 탄압받은 사람이 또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김경수를 이재명이하고 붙여. 이재명이가 이제 그 김경수가 무죄가 나와가지고 그러면 국민의 여론은 이재명이지만 우리가 옛날 그 문재인 대통령 됐을 때 문재인 이재명 했을 때 이재명이가 여론에서는 앞섰지만 당내 경선에 지잖아. 그 꼴 나오는 거야.
김경수가 이제 그런 법관이 과연 어떤, 야, 근데 그 하수인은 감옥 보내놓고 지금까지 그걸 시킨 새끼는, 교사한 새끼는 감옥에 안 보내고 이 새끼 대통령 만들려고. 이렇게 되면 이 나라가 그 나라냐? 이게 나라냐? 응? 예를 들어서 그래갖고 이재명하고 김경수를 붙여. 이재명이는 필패야, 민주당에서는. 김경수가 지그들 표현으로는 금이한양이라고 표현할지도 모르지. 하여튼 이광재하고 임종석이도 껍데기야. 각개무사. 처음에는 노땅들 이낙연이 정세균이 이렇게 뛰었다가 해놓고 좀 젊은 신진 임종석이 이광재 뛰어. 거기까지 다 각해무사 가짜들이라고. 그 다음에 띄울 사람들이 유시민이, 조국이 너무 데미지를 입어갖고 모르겠어. 근데 또 어떻게 세탁할지 또 모르잖아. 조국이하고 유시민이하고 김경수 세 놈만 친노 친문으로 남는 거야. 근데 조국이는 뭐 사실 친노는 아니잖아. 뭐 그 문재인하고 어떻게 가까워졌는지 몰라도, 그리고 이 새끼 너무 가증스럽잖아. 그 유시민이하고 김경수가 내가 보기에는 친노의 핵심 주자들이야. 그리고 유시민이하고 김경수 카드가 안 됐을 때는 뭐 전해치나 이런 놈들을, 양정채 이런 놈을 대통령 놔보았어. 걔들은 이제 패가 없는 거야. 꺼낼 패가 없어. 카드 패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재명이한테 서서 살려주십시오 하면서 똥구멍 팔아야 돼. 빨아야 돼. 그 전에 민주당 의원들 중에도 아마 그 분위기를 감지하고 이재명을 빨든가 아니면 뭐 지금 이제 삼지대 뭐 안철수나 금태섭 그쪽으로 가든가 뭐 그런 혼란이 이번 그 시장 보궐선거 이후에 아마 이어질 거예요. 아유 뭐 제가 쓸데없는 얘기를 나 혼자만의 얘기를 너무 길게 얘기했네요. 빨리 아까 끝내라고 했는데. 예, 아무튼 뭐 들어가겠습니다. 예. 저는 뭐 시사 정치 평론가는 아니지만 제 필은 그렇다. 저는 점쟁이처럼요. 제가 한 얘기가 그대로 맞아 들어가요.
네, 아무튼 지켜보십시다. 네, 들어가겠습니다.